여러분, 목사가 목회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아마 설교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하기 위해서 또는 목회를 하기 위해서 목사에게는 권위가, 뭐 영적인 권위 뭐도 되겠죠. 그런 것이 필요할 겁니다. 왜냐하면 권위가 없으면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저도 목사에게 권위가 있어야 한다는 말에는 뭐 크게 이의가 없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그 목사의 권위를 어디에서 찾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겠죠. 사람들은 보통 생각하기를 목사는 목사니까 존경을 해야 하고 목사의 권위는 목사라고 하는 지위에서 나온다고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울의 경우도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내가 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으니까 야, 너희들이 이제는 내 말을 들어야 될 것이 아니냐. 그런데 이처럼 강압적으로 자기의 어떤 이치와 또 지위에 의해서 권위를 취하려는 경우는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에게 주로 우리는 이라는 대명사를 아주 많이 썼는데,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하는 동역자들 뭐 전체를 다 묶어서 뭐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래서 사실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그리고 육 장 앞부분까지 했던 말은 결국 무엇인가 하면 어, 일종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목회를 했는가, 너희들을 어떻게 대했는가, 내 마음속에는 지금 무엇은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러면서 바울은 나는 복음을 위하여서 살았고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내가 이 복음을 위한 직분을 받고 난 다음에 나는 지금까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어떤 목회를 해왔는가 하는 것에 관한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먼저 그들과의 그 관계를 회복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자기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내가 어떤 심정으로 목회를 했는가 하는 그 목회에 있어서 순전한 동기와 그리고 자신의 열정에 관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부터 보시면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그런즉 너희도 마음을 좀 넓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열렸으니 만약에 뭐 서먹서먹한 게 있다면 그건 우리가 서먹서먹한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이 아직 열리지 않아서 서먹서먹할 뿐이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나에게는 너희에 대한, 대한 그 섭섭한 마음이 이제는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취한 행동이나 또 나를 대적했던 것 때문에 내가 뭐 그때는 굉장히 마음이 아프기는 했지만 이제 내가 그것을 다 잊어버리기로 했고 내가 그런 섭섭한 마음을 다 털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은 내게 섭섭한 마음이 없다. 그러니까 혹시 어색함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런 것이 아니라 너희 속이 좁아서, 좁아져서 그런 거니까 너희도 마음을 열어라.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마디를, 이야기 한마디를 하게 되는데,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사람들은 권위를 찾을 때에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가 가지고 있는 복음에 대한 그 헌신된 마음이나 또 자, 순수한 자신의 동기, 뭐 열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마음을 이야기해서 관계를 회복하지 않고 이제 교훈을 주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 그 목회하는 현장에서는 생생하게 경험하는 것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만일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이 어, 저에 대한 아무런 존경심이 없거나 그뿐만 아니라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면 설교를 하는 제가 그거를 느끼는 순간부터 그 다음부터 설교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설교를 하면 여러분들이 너나 잘하세요, 뭐 또 뭐라고 한마디 하면 지 주제를 알아라, 뭐 만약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설교하기 쉽지 않겠죠. 아니면 저 사람이 왜 나를 인신공격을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도 굉장히 겁나는 일입니다. 사실 목회를 하면서 때로는 어, 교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조차도 어느 때는 조심, 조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설교를 하면 잘못하면 마치 목사, 목사가 날 보고 하는 이야기가 아닌가 이렇게 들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몰랐으면 괜찮겠다 뭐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뭐 지금처럼 이렇게 고린도 전, 고린도 뭐 전후서라든지 수요일은 뭐 마가복음을 하고 있고 또 새벽은 뭐 바이블 타임에 맞춰서 설교를 하고 어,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뭐 순서가 되었으니까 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혹 본문을 이제 특별히 선택해서 이제 하게 될 경우에는 아, 지금 저거 분명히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아닌가 하는 그 마음만 먹어도 그 다음부터는 뭐 설교가 은혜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권위를 찾으려고 할 때 내가 정말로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생각할 때 비로소 말을 듣게 되어 있는데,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뭐냐 하면 이 권위를 바로 회복하려고 하기 이전에 교훈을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관계가 만들어지기 전에, 만들어지기 전에 가르치려고 하는 것은 사실 위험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화가 나면 관계가 형성되기 전에 자꾸 교훈을 하려는 경우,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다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할 때쯤이면 당시 고린도 교회와 또 교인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나중에 편지를 하나 또 보내는데, 그거는 이제 잃어버린 편지, 근심의 편지라고 해서 뭐 지금은 없지만 고린도 전서와 이 고린도 후서 사이에 편지를 하나 보냈죠. 그리고 그 편지에서 바울은 아주 신랄하게 고린도 교인들을 비난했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을 버릴 수도 있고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바울과 인연을 끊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기뻐서 쓴 편지가 고린도 후서죠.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사실은 이런 심정으로 목회했는데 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그렇게 관계를 다시 한번 짓고 난 다음에 그가 하는 말이 뭔가 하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인들을 경계하면서 믿지 않는 자들하고 멍에를 같이 매지 말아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를 이루며 우상과 성전이 어찌 함께 있을 수 있겠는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너희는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는 이 말에 대해서 어, 또 오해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기록할 때만 하더라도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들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하면 우상에게 절을 하고 또 우상을 섬기는 곳인데 교인들을 초청해서 거기서 이제 뭐 잔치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음란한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를 보면 교인인데 아버지의 아내와 같이 산다든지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음행이 굉장히 심했던 곳이 이제 고린도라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뭐 세상이 다 그랬다라는 것이죠. 고린도라는 그 도시 자체가 워낙 타락해 있었으니까 그냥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살던 그런 삶의 방식이었던 거죠.
어, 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아하는 거고 뭐 그걸 꼭 어, 불륜이라고 말할 거 있는 거냐, 그거 다 로맨스다, 뭐 이런 식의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있는 게 그 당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 전체에 이제 흐르고 있던 어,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교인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이제 생각하는 그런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시끄러워지니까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한 이야기는 뭔가 하면 그들을 치리하라라는 거였습니다. 내쳐라, 상종도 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했었죠. 근데 그렇게 내치라고 이야기를 할 때 교인들이 오해를 했습니다. 바울의 말을 듣고 고린도 교인들이 아니 음행을 하는 사람들과 상관을 하지 말라면 그렇게 음행하는 사람과 상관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결국은 어떻게 먹고 살라는 이야기냐. 우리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고 있고 문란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 바로 내 사업의 파트너이고 그렇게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살고 아주 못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내 이웃에서 같이 비즈니스 같이 하는 사람들인데 그들과 상종하지 말라는 얘기는 도대체 무슨 말이냐라고 이제 오해를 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말하기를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은 모든 그런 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서로 교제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들어와 있는 형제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악을 행하는 자가 있다면 그들을 엄하게 책망하고 그리고 그들을 어, 그야말로 징계해서 교회를 순수하게 지키라는 어, 이야기를 한 것이었고, 만일 세상에 있는 음행하는 사람들과 멀리하라고 하는 뜻이었다면 우리는 어, 세상 밖으로 나가서 살아야 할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문제가 안 된다라는 라고 이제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지 그걸 내가 뭐라고 말하겠냐. 하지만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행하고 있다면 형제라 부르는 사람이 뭐 술 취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무례하게 행하면 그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말했던 바울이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는 너희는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믿지 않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고린도 교인들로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죠. 처음에 바울이 말하기를 어떻게 음행하는 자를 사귀느냐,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거나 탐욕하는 자들과 사귀지 않으면 어, 세상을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내가 말했던 것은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 중에 그 형제라 부르는 불리우는 자들 중에 그런 자들이 있다면, 이제 교회에 있는 자들 중에 그런 자들이 있다면 사귀지 말라, 그런 뜻이었다고 얘기했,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그냥 믿지 않는 자들과 뭐 사귀었나 보죠. 그러자 바울이 고린도후서에서 말하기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이제 굉장히 전서와 후서가 내용이 상반되니까 혼란스러운 거죠. 근데 이 말을 고린도전서 오 장에 있는 말씀하고 연결지어, 연결을 시켜서 우리가 이제 한 흐름 안에서 생각해 보자면, 결코 믿지 않는 자들과 상종하지 않거나 아니면 사귀지 말라고 해서 교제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교인들에게 세속화되지 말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훨씬 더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지 말고 믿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살라고 말하면 그건 차라리 낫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기대하고 고대하는 건, 또 열심히 믿는 분들이 특별히 함께 좋은 교제를 나누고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뭐 일종의 그 신앙촌 같은 거죠. 신앙촌을 만들어서 교인들이 다 같은 뭐 아파트에 산다든지 같은 마을에 사는 거죠. 식사도 같이 하고 항상 교인들끼리만 같이 모여 있다가 어 물론 거기도 뭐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또 그것으로 문제가 뭐 생기긴 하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성경은 그걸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믿음 좋은 사람들이 뭐 나이 들면 우리 막 어, 실버타운 만들어가지고 같이 살자 하는데 어, 성경은 그걸 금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우리가 전도의 사명과 또 선교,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어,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 목적이라면 안 믿는 사람들과 어우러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으로 가라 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라고 한다면 믿는 사람, 사람들끼리만 모여 있는 건 좋은데 그건 우리의 본질적인 사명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믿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상에 있어야 하는데 세상에 속해서는 안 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긴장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피곤한 것이죠. 여러분, 믿는 사람들끼리만 있으면 오히려 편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안 만나면 좋죠. 그냥 못된 사람들, 형편없는 사람들은 안 만나면 괜찮습니다. 근데 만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만나되 절대 그들처럼 행동하지 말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말을 바꾼 게 아니라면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는 말의 의미는 그렇게 믿지 않는 자들과 섞여서 그들과 똑같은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일 뿐이지, 그들을 상종하지 않거나 아니면 그들을 친구 삼지 말라는 이야기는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불신자와 함께 살되 불신자처럼 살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말하기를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됨이라. 이건 이는 우리가 하나님이 성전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뭐 저절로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것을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 이야기를 했고, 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도 또 한번 강조하기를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교회당, 교회당이 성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은 아닌 거예요. 그러나 저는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성도들이 모이면 성전입니다. 하지만 성도들이 다 떠나고 난 다음에 이 교회가 성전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냥 이거는 뭐 예배당, 교회당인 것이죠. 여러분, 구약에 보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한 장소가 하나님의 성전이었고 성전을 거룩하게 해야 했고 성전을 거룩하게 지켜야 했고 힘든 일이 있으면 성전으로 간다, 하나님께 찾아간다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아주 망령되고 참담한 말씀을 하셨죠. 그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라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사십육 년을 걸려서 지은 성전인데 그 사흘 만에 자기가 짓겠다고 하니까 이 말이 유대인들에게 생각할 때는 굉장히 참담하고 무례한 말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붙잡히셔서 재판을 받으실 때 예수님이 무슨 잘못을 했는가라는 것을 가지고 지적할 때 어떤 사람들이 손을 들고 이렇게 말하죠. 저 사람이 말한 것 중에 성전을 헐라는 그 망령된, 자기가 사흘 만에 짓겠다는 그 망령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고발 내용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참담하고 굉장히 무례한 말일 수도 있는데 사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이죠. 이거는 즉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성전을 완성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상징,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무엇으로 보여주었나? 성전이었어요. 성막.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성전의 개념을 예수님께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성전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육 장에서 그리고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이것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시면 이제 너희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이라는 그 구약의 개념이 신약에서 뭐 폐지되었다고 보기보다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상징인 그 성전의 거룩함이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속자적으로 완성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성전, 임마누엘이 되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곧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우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할 때 여기에 성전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근데 여기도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너희의 몸이 곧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말의 의미는 이 몸이, 이 몸이 그냥 하나님이 계시는 껍데기로서 여기가 곧 성전이다, 뭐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어제 그 씨비엠씨 대표님들하고 이제 차 한잔 하면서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술을 안 마시냐, 뭐 반주 정도는 괜찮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를 뭐, 뭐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근데 그 뭐 술을 금하거나 아니면 뭐 마약, 뭐 담배, 뭐 이런 것들을 금할 때 보통 성경적인 근거로 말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죠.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더럽혀서, 더럽혀서는 안 된다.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는 종교가 있는데 이제 몰몬교입니다. 몰몬교의 경우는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체의 어떤 종류의 술과 담배도 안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은 이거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커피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실한 몰몬교인들은 커피를 안 마십니다. 어떤 종류의 카페인도 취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거룩한 우리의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술, 담배를 반대하는 이유를 이제 이 말씀으로 되면 사실은 논리적으로 굉장히 밀립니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그 몰몬교처럼 사실 커피도 마시면 안 되죠. 많이 마시면 몸에 안 좋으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도 안 됩니다. 몸에 좋지 않아요. 과로는 이것은 우리 몸에 굉장한 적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우리 몸이 피곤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많이 푹 자는 게 좋은 거죠. 또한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 않죠. 몸에 무리가 가죠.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별로 좋은 게 아니라고 이제 말하면 사실 이게 논리적으로 굉장히 밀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의도는 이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성, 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몸을 깨끗하게 잘 지켜야 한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삶을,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으로서 우리가 음행을 행하거나 아니면 악을 행하거나 탐욕스럽게 살거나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거나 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들, 그 삶을 살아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그 삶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몸을 이야기한다고 할 때 몸의 거룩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거룩함, 삶의 거룩함을 의미하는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우리가 우리의 몸을 좀 건강하게 깨끗하게 유지하고 지키는 건 이 몸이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몸을 건강하게 지키고 또 건강 관리를 최선을 다하는데, 그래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하게 살면 그게 귀한 일이지만, 그게 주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닐 경우에는 그 자체로 우리가 성전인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하고 있다고, 거룩하게 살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어, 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어, 정말 순수한 열정, 이것을 좀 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저는 바울에게 정말 부러운 것이 있다면 바로 그런 그의 순수한 열정입니다. 그는 주님의 몸된 교회, 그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모임으로서의 교회를 정말 사랑한 사람이에요. 저 같으면 제가 좀 소심한 부분도 있고 또한 제가 아직은 너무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 같으면 누가 만일 좀 안 좋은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저의 어떤 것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을 하면 금방 드는 생각이 어, 무슨 생각일 것 같으냐면, 아, 이거 정말 못하겠다, 이런 말 이제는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을 먼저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바꿔서 얘기하면 그냥 교인들을 쉽게 포기할 것 같다는 것이에요. 근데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열정이 정말 존경스럽다고 생각되는 건 이 형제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은 포기를 모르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그가 오해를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교인들에게 받은 오해를 생각하면은 이제 화가 막 치밀어 오르겠죠. 그렇게 그래서 바울도 화가 너무 나가지고 막 야단을 치고 뭐 신랄하게 비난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안 하겠지 하지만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또 이야기하고 또 설득을 하고 다시 이야기를 꺼낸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바울이 사도들의 추천서가 없는 바울은 가짜일지라는 모른, 가짜일지 모른다, 이런 말들을 그 고린도 교회 교인들로부터 들었을 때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뭐가 없고 뭐가 부족하고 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또 화가 치밀어 올랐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를 변명하는 그 이야기들을, 자기를 변명하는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부단히 하는데 그렇게 다시 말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바울이 왜 그렇게 참으면서 또 이야기를 하고 바울은 왜 그렇게 또 참으면서 또 자신을 변명하는데, 그냥 그건 단순히 바울이 자기를 변명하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거룩하게 삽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렇게 죄 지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는 일들은 하지 맙시다. 바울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냥 이것밖에 없었던 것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자기를 그 변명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앞에 보면 고린도 전서라든지 고린도 후서라든지, 그것은 날 좀 알아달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변명을 통해서 바울이 하고 싶었던 것은 권위를 회복하고 관계를 회복하면 그 다음에 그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가 하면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돼. 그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얘기를 반복해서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말 잘못하면은 또 깨지는 거예요. 그 말을 잘못하면 또 헤어지는 겁니다. 또 원수 되는 겁니다. 근데 다시 원수가 되든지 안 되든지 바울이 가지고 있는 관심은 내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잘 보일 수 있고 좋게 보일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좀 인정해 줄까, 잘 인정해 줄 수 있을까 하는 것이 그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기회와 조금만 기회가 주어지면은 그 교인들을 붙잡고 얘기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그렇게 살지 마세요. 그 얘기를 반복해서 우리가 고린도 전후서를 보면 알 수 있지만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 열정이 바로 바울에게서 볼 수 있는 순수한 열정. 물론 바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것 때문에 바울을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을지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존경스러운 모습이고 또 우리가 정말로 추구하고 찾아야 하는 모습도 바로 그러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궁극적으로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뭔가 하면, 여러분 거룩하게 삽시다. 그리고 여러분도 저에게, 목사님도 거룩하게 사세요. 우리는 그 얘기를 서로 하고 싶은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거룩하게 행합시다. 이 교회를 통해서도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거룩하게 삽시다. 그 이야기를 오늘 저와 저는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함께 정말 거룩하게 삽시다.
그 궁극적인 소원 또 그 삶의 목표를 우리가 꼭 붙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실 만한 곳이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함께 있으며 우상과 성전이 어찌 같이 있을 수 있으며 어떻게 불법과 의가 또 빛과 어둠이 함께 거하겠는가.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하게 살기 위해 우리가 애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